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람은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긍정적이고 성숙한 관계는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지만 반대로 해로운 관계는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삶을 어렵게 만듭니다. 오늘은 이런 관계 중에서도 반드시 멀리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지 않으면 정신적, 감정적, 심지어 육체적 건강까지 위협받을 수 있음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유형은 정서적 착취를 일삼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친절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끊임없이 상대방의 정서적 자원을 빼앗아갑니다. 예를 들어 지속적으로 자신의 고충을 털어놓으면서도 상대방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무언가 도움을 요청할 때만 연락을 취하고 그 외에는 상대방의 안부조차 묻지 않죠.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점점 지치게 됩니다. 이들의 특징은 당신의 감정을 이용해 자기 이익을 챙긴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죄책감을 유발하거나 과도한 의무감을 부여하며 관계를 유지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런 관계는 상대방에게 지속적으로 피해를 줄 뿐입니다. 다음은 반복적으로 신뢰를 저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약속을 자주 어기고 중요한 순간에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은 관계를 망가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속을 어기는 일이 단순히 한두 번의 실수로 끝나지 않고 습관적으로 이어질 때 그 관계는 불균형으로 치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당신을 떠맡기거나 자신의 실수를 변명으로 덮으려는 태도를 보인다면 이는 경고 신호입니다. 신뢰는 인간관계의 기초입니다. 상대방이 계속해서 이를 저버린다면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유형은 고질적으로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입니다. 물론 사람은 누구나 힘든 시기를 겪습니다. 하지만 항상 부정적이고 모든 일에서 문제만 찾으려 한다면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신의 꿈이나 목표를 이야기할 때마다 현실을 핑계로 가능성을 무시하거나 안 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오래 함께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비슷한 사고방식을 가지게 되고 자신의 에너지와 열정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신의 시간을 전적으로 차지하려 듭니다. 이를테면 모든 대화가 본인 중심으로 흘러가고 당신의 의견이나 필요는 철저히 무시되죠. 이런 관계는 상호적이지 않고 오히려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조차 상대방은 자신의 필요만을 우선시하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관계의 본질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이쯤에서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지 고민되실 겁니다. 물론 관계를 끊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의 경우 더욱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관계가 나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냉철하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더 깊이 들어가서 우리가 왜 이런 관계를 유지하려 하는지, 그리고 이를 끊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이어가는 이유는 본능적으로 연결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안정감과 소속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건강하지 못한 관계는 오히려 우리를 더 외롭게 만들고 자신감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또 다른 유형은 지속적으로 비판하고 통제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모든 일을 지적하거나 당신의 결정을 끊임없이 의심합니다. 때로는 이를 조언이나 걱정으로 포장하지만 사실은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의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과 가까이 지내다 보면 자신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되고 자율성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선택을 내릴 때마다 그 선택에 대해 부정적인 피드백을 주고 내가 너라면 이렇게 했을 거야 라는 말을 반복한다면 이는 관계의 불균형을 나타냅니다. 이와 비슷하게 항상 경쟁하려 드는 사람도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한 경쟁은 서로를 성장하게 만들지만 지나치게 상대방을 이기려는 태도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지 않으며 오히려 자신의 성취와 비교하며 상대방을 깎아내리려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이루어낸 성과에 대해 칭찬을 받기보다는 그거 별거 아니잖아라며 평가절하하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 외에도 자신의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과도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들은 잘못된 행동에 대해 변명하거나 심지어 상대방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예를 들어 분명히 본인의 실수로 문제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를 그렇게 만든 거야 라며 상황을 왜곡하려 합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큰 갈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이런 관계를 유지하려는 이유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오래된 관계라서 또는 가족이라서라는 이유로 해로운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하지만 관계의 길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관계가 현재 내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때로는 익숙함이 우리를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하게 합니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끊는 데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은 죄책감과 두려움입니다. 이 사람 없이 나는 괜찮을까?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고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두려움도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위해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해로운 관계를 끊는 첫 번째 단계는 그 관계가 나에게 미치는 영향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나를 지치게 하고 내 삶을 부정적으로 이끌고 있다면 그 관계는 반드시 재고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데 있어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대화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으니 차분하고 명확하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대화가 효과적이지 않을 경우 결단력 있게 관계를 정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계를 끊은 후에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에서 벗어난 후에는 마음의 여유를 되찾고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에너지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이 선택은 나를 위한 것이었다라고 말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한 걸음을 내디드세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와 통찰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